김혜선은 2014년 7세 연상의 치과 의사와 4개월의 교제 끝에 결혼했으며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 KBS 기상캐스터로 재직 중이던 2011년 앞쪽에 지퍼 디테일이 있는 타이트한 원피스를 입고 날씨를 전해 일부 시청자들로부터 지나치게 선정적이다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KBS 예능 맘마미아에서 김혜선의 어머니는 나는 딸에게 더 야하게 입으라고 한다. 중요 부위만 가리면 된다라고 농담 섞인 발언을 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2015년 KBS를 떠난 뒤에는 한동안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육아와 가정에 집중했습니다. 이후 2017년 홈쇼핑 분야에 도전해 NS홈쇼핑 쇼호스트로 전향하며 제2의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신예지는 2013년부터 2017년까지 KBS 기상캐스터로 활동했습니다. 2017년 5월 KBS를 퇴사한 뒤 게임 전문 기업에 합류해 게임 행사 MC와 프로게임단 감독으로 활동하며 e스포츠 업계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현재는 MCN 회사 카론 크리에이티브의 단장으로 활동하며 e스포츠 팀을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37세입니다. 이세라는 2012년부터 2019년까지 KBS 기상캐스터로 활동했습니다. 2019년 평범한 직장인과 결혼했습니다. 2020년에는 미술 분야의 지식을 살려 책을 출간했고 해당 작품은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작가로서도 주목받았습니다. 2022년 2월에는 KBS 입사 동기인 김지원 전 아나운서와 함께 아나운서 양성교육기관 학원을 설립해 공동대표를 맡았습니다. 현재는 프리랜서 방송인 겸 사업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수진은 2011년부터 2023년 9월 말까지 KBS 기상캐스터로 재직했습니다. 2012년 방송 출연 당시 착용한 의상이 몸에 너무 달라붙어 보인다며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 노출 논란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능 프로그램 여유만만에 출연해 의상은 협찬이고 선배님들에 비해 제 체격이 큰 편이라 다른 분들이 입으면 딱 맞는 옷도 제가 입으면 매우 타이트해진다고 직접 해명했습니다. 2017년에는 갑작스럽게 확장성 심근병증 진단을 받았고 상태가 악화되어 결혼식을 불과 몇 주 앞두고 병원에 긴급 입원했습니다. 2018년 심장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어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으나 기적적으로 뇌사자의 심장을 이식받았습니다. 결혼하였으며 KBS 퇴사 이후에는 프리랜서로 전향해 방송과 라디오 진행, 그리고 생명나눔 홍보 활동을 병행하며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현재 39세입니다.
최영아는 2013년 4월 삼원가든 회장의 아들과 결혼하며 KBS를 퇴사했으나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했습니다. 방송계 은퇴 후 2020년 쇼핑몰을 운영했지만 폐업했으며 이후에는 이름을 최희주로 개명해 방송 활동 없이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현재 39세입니다. 김지효는 2015년부터 2021년까지 KBS에서 기상캐스터로 활약하며 날씨 지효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현재는 HCN 아나운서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KBS 뉴스 진행 도중 대기 중이던 김지효에게 실수로 화면이 넘어가는 방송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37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